그 다음은 사분의 삼 박 곡을 반주할 때 어떤 리듬을 쓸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강연 중에 사분의 삼 리듬 and 아르페지오 그려보시면 돼요. 사분의 삼 박은 한 마디에 사분음표가 세 개 있죠. 그러니까 당연히 사분음표 박자로 반주하는데 넣는 거는 세 번만. 사분의 사 박은 한 마디에 사분음표 하나, 둘, 셋, 네 개니까 네 개를 넣었죠? 이번에는 세 개만 넣으시면 되고요. 왼손의 비트는 한 마디에 코드가 하나일 때는 앞에 거는 점 이 분음표 세 박자, 뒤에 거는 이 분음표 팔 분 쉼표 팔 분음표 일, 이, 삼, n이죠. 그 다음 아르페지오를 하신다면 일, 오, 팔 왼손으로 내려보면 그 다음에 일, 오, 십 두 가지 가능하고요. 근데 조금 더 명확한 사운드는 일, 오, 팔보다는 일, 오, 십이에요. 그 다음에는 악보로 볼 때는 왼손이 여기 있죠. 근데 너무 겹치니까 제가 밑에서 칠게요. 일, 오, 팔, 구, 그 다음 거는 일, 오, 구, 십, 마지막 일, 오, 팔, 구, 십. 예, 오른손은 같은데 왼손의 비트가 다양해지죠. 얘를 근음만 칠지, 근음만 치는데도 세 박자짜리인지 두 박자하고 엇박에 쳐주는지, 아르페지오 할 때 일, 오, 팔, 일, 오, 십 또는 일, 오, 팔, 구, 일, 오, 구, 십 또는 일, 오, 팔, 구, 십 이렇게 있죠. 마이너 코드 아르페지오 할 때 마이너도 일, 오, 팔, 구, 십이 가능해요. 근데 주의하셔야 될 것은 이 일, 오, 팔, 구, 십 중에서 자기 키의 조표랑 어긋나는 게 있는지 보셔야 돼요. 여기를 보니까 예제곡은 왕이신 하나님 F키네요. B플랫이 하나 있어요. 마이너 코드 D 마이너 일, 오, 팔, 구, 십. 뭐 문제 없죠? 그럼 합격! 사운드는 좀 특이하지만 예, 크게 문제는 없어요. 물론 얘네가 반음이라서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큰 문제는 아니고요. 그 다음에 G 마이너 세븐 악보 두 번째 줄 세 번째 마디 일단 G 마이너로 칠게요. 일, 오, 팔, 구, 십. 마이너니까 여기는 십 번음이 아니라 사실은 플랫 십 번음이 되는 거죠.
왜냐면 원래 G에서 번호를 볼 때 일, 삼, 오인데 마이너 코드는 세 번째 음이 반음 떨어진 거니까 이번에는 이, 오, 팔, 구, 십. 편하게 말하지만 사실 번호는 플랫 십 번이에요. 또는 플랫 삼 번. 어쨌든 자기 키의 조표를 잘 지키고 있죠. 그럼 합격. 그런데 만약에 E 마이너 세븐이 나왔어요. F키는 잘 안 나오는데 나왔다고 치면 이, 오, 팔, 구, 십 파샵. 어? F키인데 감히 파샵이? 그럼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는 E 마이너 코드에 일, 오, 팔, 구, 십은 안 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왜냐면 이, 오, 팔, 구 번은 이 번 음이랑 같죠. 왜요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같은 음이죠. 단지 구 번이 한 옥타브 위에 있을 뿐이죠. 그래서 이, 오, 팔, 구 할 때도 근음과 두 번째 음이 온음 관계인 것처럼 마찬가지로 팔 번 음과 구 번 음은 당연히 온음이겠죠. 그 다음에 E 마이너 때문에 원래 이 코드는 미, 솔, 샵, C인데 마이너가 이 솔 샵을 없애고 솔로 갔죠. 그러니까 플랫 삼 번. 그래서 이, 오, 팔, 구, 플랫 삼 번 또는 플랫 십 번. 네. 그러니까 이 구 번을 찾으실 때는 E 마이너든 E 마이너 세븐이든 뭐 E 마이너 메이저 세븐이든 이런 코드랑 상관없이 떠올리시는 거는 이 스케일. 거기 스케일에서 이 음이 몇 번째인지는 안 변해요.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, 마이너 세븐, 아 그러든 말든 구 번은 파샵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.